본격 대중문화의 매거진 엔터K! 네, 오늘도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네, 은광 씨, 십일월인데 너무 뜨겁고 정말 치열해요.
그렇죠.
네.
정말 핫해 핫해.
네.
말대로 핫합니다. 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 가요계는 정말 전쟁터가 따로 없는데요. 강타, 비에이피, 마마무, 블랙핑크, 뭐 태연 이 밖에도 다 언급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분들께서 컴백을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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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케이의 첫 번째 코너에서는요, 이 십일월 가요계의 컴백 전쟁터에 뛰어든 엄청난 전사들을 만나고 왔는데 어, 혹시 누군지 아실까요?
Baby, I just pray.
와! 눈치채셨나요? 강렬하고 섹시한 전사로 돌아온 비투비를 태그인 스타에서 만나보시죠.
와이티엔의 엔터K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본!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비투비의 첫 번째 태그는
타이틀곡 기도는요, 사랑했던 여자가 떠나갔는데 제발 다시 돌아와 달라고, 다시 너의 남자가 되겠다는 그런 간절한 기도를 표현한 댄스곡입니다. 네.
포인트 안무는 네, 기도죠. 아무래도 기도 동작이 인트로 때 있고. 네? 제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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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를 기도했어.
프니엘 형 머리?
장안의 화제입니다. 딱, 딱 여기.
병원에서도 아 지금 머리카락 한 칠십 퍼센트 빠졌다고.
와우. 아니, 되게 시원하죠, 머리가.
아, 너무 시원해요.
어, 좋아요, 좋아요. 지금.
프니엘 형이 이제 매번 모자만 쓰고 다니다가 이제 좀 공개를 할 때가 된 것 같다 싶어서 큰맘 먹고 이제 스타일링에
네.
변신했어요.
네, 변신을 엄청나게. 댄스뿐만이 아니라 스타일링에도 굉장히 좀 변화를 많이 주자 해서 민혁이 형 빨간 머리나 은광이 형이 삼지창 머리나
이룬 창섭이
네?
이룬이 형 참돔머리나 네, 이렇게 다 좀
삼지창이요?
버르장머리
스타일, 스타일링을 좀 멋있게 한 것 같아요.
빡빡이.
창섭이 형은 자기가 소할머리라고.
소가 핥은 머리라고.
소할머. 유행시킨다고.
네, 요즘 근데 이거 굉장히 좀 이슈거리인 것 같아요.
어디서요?
<laughs> 저만 그렇게
어디세요?
이번 앨범에서 가장 변신에 성공한 것 같은 멤버는 누구?
음.
하나, 둘, 셋.
어, 일단 프니엘이 셋, 네 표.
큰 이유는 이제 헤어스타일의 변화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예.
헤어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 헤어가 없는.
강아지도 키우고.
예.
아, 맞네. 그럼 헤드 스타일. 헤드 스타일이라고 하요. 헤드 스타일.
히트 상품입니다.
히트 상품. 네.
예.
히트.
이번 컨셉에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멤버를
하나, 둘, 셋.
어, 뭐야? <laughs> 자, 무대를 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무대에서 돌아오라고 이게 있거든요.
초사이언 변신.
이게 약간 초사이언 같이 이렇게 막 절규를 해요.
밝은 머리, 탈색한 머리도 너무 잘 어울리고 중요한 이제 멋있는 파트들도 너무 소화를 잘해가지고 진짜 초사이언의 모습을 보는 듯한.
돌아오라고. 근데 이게 <laughs> 무대에서는 진짜 음이 높아요. 그래서 입도 크게 벌리고 진짜 막 아!
표정과 함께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멋있어요.
아, 또 메인 댄서잖아요.
자려면 나갑니다.
아, 아, 초사이언.
내가 떠나줄게. 네가 싫어지게.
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글을 쓰다가 갑자기 줄임말이 쓰고 싶은 거예요. 그냥 갑자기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사랑할게요 라고 썼는데 어? 이거 그냥 다 자르고 줄여야겠다 해서 예지합사를 그냥 줄였거든요. 근데 말이 되게 웃겨가지고 무슨 이런 말이 다 있냐 하고서 올렸어요. 올렸는데 며칠 뒤에 갑자기 예지합사 예지합사 이러길래 어? 나 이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하다가 며칠 뒤에는 진짜 백과사전에 막 올라와 있고 막 오! 그러다가 결국 여기까지 와서 정말 생각 없이
그러니까 형이 데뷔해서 이뤄낸 그런 별 안 되는 업적 중에 하나.
그러니까 네. 이게 아마 최고의 업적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예, 지, 아, 사.
하나, 둘, 셋.
아, 은광이 형.
아, 아, 잠깐만.
왜 이거?
아!
네, 아, 은근 이 푸니는 아예 몰라요, 단어를.
한국 귀신, 한국 귀신인데
아예 모를, 아예 모를 것 같아요.
뿔이 달렸어.
그렇게 하면 돼.
뿔이 달렸어.
하나, 둘, 셋.
예. 아, 어, 아 이거 조심해.
하나, 둘, 셋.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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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둘, 셋.
아 미안.
하나, 둘, 셋.
멜로디를 표현해.
입신양명.
대추 하나.
대추 하나.
예. 그냥 비투비와 멜비 영원하자 이런 거 하나 할까요?
그러면 그거 너무 기니까 줄임말로 하자, 창석이처럼.
그러면 멜비 영. 멜비영. 네, 비투비의 마지막 해시태그 멜비영 멜로디 비투비 영원하자.
야, 아니 무대 위에 저 남자가 이 남자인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어, 어떡해. 아니 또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네요.
네, 사실 저도 어색해가지고.
아니 근데 이 앨범 준비하면서 준비 과정이 되게 만만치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그렇죠.
이것저것 엄청 고민했죠.
그렇죠. 사실 저희 비투비가 발라드만 하다가 그래서 변신을 해야겠다 해서 헤어스타일도 이제 변화를 많이 줬죠.
네. 네.
사실 지금.
그래서 new man, new man.
네.
예. 아니 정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덕분에 정말 우리가 섹시한 비투비를 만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언제 만나도 기분 좋은 비투비와의 데이트 잘 만나봤습니다.